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일일 닭띠분들께는 정확함과 성실함이 황금빛 결실을 만드는 실력 발휘의 날이 펼쳐집니다. 지금 행운의 황금을 두 번 빠르게 누르시고 대복의 기운과 큰 행운을 두 손 가득 받아가세요. 오늘은 당신의 꼼꼼함이 누구보다 빛을 발하며 작은 실수도 놓치지 않는 집중력이 탁월해지는 흐름입니다. 직장에서는 중요한 검토나 마무리 작업을 맡을 가능성이 크며 책임감 있는 태도 덕분에 주변에서 역시 믿을 만하다는 평가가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무리한 추진보다 정확한 판단이 핵심이 되는 날입니다. 금전운은 조용하지만 실속 있게 오르는 안정형 흐름입니다. 갑작스러운 대박보다는 믿을 수 있는 곳에서 안정적인 이득이 들어오며 특히 오랫동안 이어진 인연 속에서 유용한 제안이나 도움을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지출을 정리하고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면 재물의 기운이 단단히 붙습니다. 연애운은 차분하면서도 신뢰가 깊어지는 하루입니다. 싱글에게는 쉽게 흔들리지 않는 성숙한 인연이 다가올 수 있으며 커플은 서로의 진심을 조용히 확인하며 관계가 더욱 견고해지는 흐름입니다. 말 한마디, 작은 행동 하나에도 진심이 묻어나 상대에게 큰 안정감을 줍니다. 오늘의 행운색은 샴페인 골드, 행운의 아이템은 메탈 프레임 시계입니다. 오후 두 시 네 시 사이 실속 있는 소식이나 기쁜 제안이 quietly 들어올 수 있습니다. 오늘의 닭띠는 묵직한 신뢰로 행운을 단단히 잡는 주인공이 되실 것입니다.